회전하는 원 모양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Stroke 클릭하고 None 주시고요. Fill 클릭해서 stroke의 앞쪽에 위치하시고요. 스와치 패널에서 빨간색을 선택을 하실게요. 원을 그리기 위해서 Ellipse Tool 선택하시고요. Alt Shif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원을 그리겠습니다. 이 원을 복제를 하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Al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하고 Shift 키를 눌러서 수평 복제를 하도록 할게요. 복제된 원은 크기를 축소하기 위해서 Alt Shift 키 누른 채로 모서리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축소를 하겠습니다. 축소된 원은 Fill의 스와치 패널에서 파랑색을 주도록 할게요. 두 개의 원을 blending하기 위해서 Selection Tool로 모두 선택을 해 주시고요. Object 메뉴에서 Blend Make 선택해 주시고요. 스텝 수를 줄이기 위해서 Blend Tool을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Spacing 목록 버튼 클릭하고 Specified Step 선택한 다음에 스텝에 4를 입력하고 Preview를 체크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하네요. OK 버튼을 클릭해서 확정 지우시고요. Blending 개체를 원호에 감기 위해서 Toolbox에서 Arc Tool 선택하시고요. 드래그해서 arc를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고 Selection Tool로 blending 개체와 arc 두 개를 선택을 하시고요. 감기 위해서 Object 메뉴에서 Blend, Replace Spine 메뉴를 선택을 해 주세요. 이후에도 스텝 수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Blend Tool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Specified Step에 6 입력하고 Preview를 체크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원의 간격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스텝에 7을 입력하고 Preview 체크 해제하고 체크했다 확인해 볼까요? OK 버튼 클릭해서 확정 지으시고요. 회전을 하기 위해서 Rotate Tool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포인터를 작은 원의 하단에 두시고 Alt 키를 꾹 누른 채로 클릭을 합니다. 앵글에 360 나누기 16을 입력하고 어느 정도 회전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Preview 해제했다가 다시 체크해 보겠습니다.
카피 버튼 클릭하시고요. 동작 반복을 위해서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D키를 눌렀다 떼기를 반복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A키 눌러서 전체 선택하시고요. 모서리 포인트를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원하는 크기로 조절하시고요. document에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